안녕하십니까. 어, 김군의 마음 티비 어, 김원장입니다. <clears throat> 어, 이번 시간에는 그 우리가 계속적으로 자유에 대해서 어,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자유의 근원지가 어디일까? 자유의 근원지가 어디일까? 무엇일까? 한마디로 말하면 자유의 근원지는 성경에는 처음과 나중 되시고 시작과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다. 모든 자유는 주님으로부터 시작되고 주님으로부터 끝이 되신다. 그런 뜻입니다. 인간은 누가 되었든지 간에 스스로는 존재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혼자 존재한다는 것은 불가능하지요. 아무 영향을 받지 않고 존재한다? 불가능합니다. 인간은 내가 아닌 또 다른 존재로부터 어, 배우고 영향을 받고 그렇게 함으로써 생각을 하게 되어지고 또한 의지를 갖게 되기도 하는 것이지요. 인간은 스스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끊임없이 인간은 누군가에게 에, 맞물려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맞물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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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원천지로 가면 그곳에는 주님이 계시고 그 생명의 근원 되시는 그곳으로부터 생명이 흘러넘쳐서 내 안, 나에게까지 흘러넘쳐서 각자에게 전달되는 것입니다. 다양하게 전달되는 것입니다. 에, 한마디로 다른 말로 말하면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뜻이 어, 주시는 그 생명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자연 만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만 그런 것이 아니라 자연 만물도 스스로 존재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으로 말미암아 된다 그랬습니다. 자연 만물의 질서는 보이지 않는 세계로부터 연결을 갖고 있습니다. 인간도 역시 인간의 생각과 뜻도 역시 보이지 않는 천국으로부터 영향을 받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인간의 그 생각 속에 진리가 있고 인간의 뜻 속에 선이 있는 상태, 진리와 선이 있는 상태를 생명이 있다, 살아있다 라고 말하고, 그렇지 않은 상태, 인간의 생각 속에 거짓된 것이 가득하고 인간의 의지 속에 악한 것이 있다 할 때에는 죽음이라고 말을 합니다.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천국과 연결될 때 생명이라 하는 것이죠. 우주 만물은 이렇게 끊임없이 톱니바퀴처럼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게 자연세계입니다. 자연세계는 이렇게 끊임없이 순환고리를 이루어서 어, 서로 도와주고 도움을 받으면서 어, 존재합니다. 그렇지 않은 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자연만물도 역시 스스로 존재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악도 역시 지옥과 연결을 갖고 있습니다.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다 지옥에서 올라오는 것입니다. 지옥과 연결을 맺고 어, 악한 세력과 연결이 되는 것이죠. 주님과 연결되는 게 아닙니다. 지옥은 반대편, 천국을 뒤집어 버린 게 지옥이고 올바로 있는 천국을 뒤집어 버린 겁니다. 선을 뒤집은 것이 악입니다. 예. 그러니까 마치 그림자가 있듯이, 태양의 그 빛 반대편에는 그림자가 있듯이 지옥은 빛의 반대편 세계, 어두움의 세계입니다. 어, 거기서부터 영향을 받는 거죠. 어떤 영향이냐? 거짓의 영향, 악의 영향을 받게 되어서 거짓된 생각을 하고 악의 목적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이 사랑과 애착과 인간의 기쁨과 즐거움, 인간의 모든 것들이 다 그런 영향을 받아서 어, 나타나게 되는 거죠. 한쪽은 주님과의 관계를 맺어서 선의 영향을 받고, 다른 쪽에서는 지옥과 영향을 어, 연결을 맺어서 어두움의 영향을 받습니다. 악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렇게 인간은 모든 면에서, 인간의 모든 면에서 영향을 받지 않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다 영향을 받지만 그 영향을 받은 그 결과는 사랑입니다. 결과는 애착입니다. 결과는 기쁨이냐 슬픔이냐, 이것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국과 지옥의 정중앙에 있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쪽이든 이쪽이든 누구의 종이 되든 종이 되는 것이죠. 의의 종이 되어서 어, 주님 나라에 이르게 되든지 죄의 종이 되어서 죄의 노예가 되든지 하는 것이죠. 본인은 잘 그, 분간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지만 언젠가 죽음 이후의 순간에 극명하게 내가 어느 편에 섰는지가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성경이 인간에게 말하고 있는 바입니다. 언젠가 다 드러난다. 드러나지 않을 게 아무것도 없다. 감출 것이 없다. 있는 그대로 너의 모습이 다 드러날 것이다 이거죠. 그렇다면 나에게 영향을 주는 그 누군가 매체가 있지 않겠습니까? 나에게 영향을 주긴 주는데 천국으로부터 영향을 받고 지옥으로부터 영향을 주는 그 존재가 누구냐 이거죠. 전달자가 누구냐 이거죠. 그러니까 선의 전달자, 악의 전달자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린 다 알고 있는 대로 천사 아니면 악령입니다. 인간은 하여튼 영향권 안에서 삽니다. 영향받지 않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천국이든 지옥이든 영향권 안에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영향권을 만약에 떠났다. 그건 그 사람은 사람이 아닙니다. 만일 천사가 인간에게 천국의 영향력, 어, 천국의 생명을 전달하지 않는다면 인간은 생각 속에 진리에 대한 생각, 선에 대한 생각이, 기능이 스탑, 멈춰지게 될 것입니다. 생명의 결핍이죠. 모든 것이 생명이 결핍돼 버리면 딱 멈춰져 버렸습니다. 천국의 것이 멈춰졌습니다. 반대로 악령의 그 지시, 악령의 전달이 없다면 거짓을 생각하고 악을 목적하는 기능도 즉각적으로 멈춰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누군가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천사와 악령은 보이지 않는 세계와 끊임없이 연결하는 매체들입니다. 이, 이 중간 매체들이 어, 우리에게 계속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그러면 천사와 악령이 사라질까요? 이분들이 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까? 그럴 일은 없습니다. 천사와 악령은 끊임없이 인간과 더불어 존재합니다. 자비하신 주님께서 어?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어, 백합화를 보라 하시면서 인간들을 돌보신다는 얘기는 어, 지금도 천사를 통해서 인간들을 보호하시고 돌보시고 이끄신다는 얘기죠. 그것은 세상뿐이겠습니까? 그 나라 가서도 돌보시지 않겠습니까? 이 땅에 수많은 인류가 이 세상에 살다가 다 갔습니다. 왔다가 죽음 저편의 나라로 다 들렀다가 떠났습니다. 수도 헤아릴 수 없는 사람들이 왔다가 다 갔습니다.
그들도 다 개인적으로 하나하나 천사와 악령에 의해서 인간은 천국 혹은 지옥과 교류했던 존재들이 이 땅에 살면서 교류하다가 다 갔습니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 한 사람도 이 세상에 존재했던 누구 하나도 천사와 악령의 영향을 받지 않고 간 사람은 없죠. 없습니다. 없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모든 생명은 심지어 천사라고 할지라도 이게 주님으로부터 생명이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이해해야 됩니다. 그 생명을 부여받은 영혼은 어, 진리와 선을 의지합니다. 마치 민들레 홀씨가 바람에 팍 퍼지듯이 그 생명을 받은 영혼은 그 이 땅에서 다양한 삶을 이렇게 퍼뜨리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홀씨가 퍼지듯이 자신의 영향력을 퍼뜨리면서 또 살아갑니다. 그 질서정연하게 다양하게 인간의 기질에 따라서, 성향에 따라서, 성격에 따라서, 예? 천차만별로 다르게 쫙 퍼지지만 주어지는 곳은 천국에서 다양하게 주어지지만 오로지 천국에서 주어져요. 우리가 생각하는 한 줄기가 아닙니다. 천국의 빛이 한 줄기만 오겠습니까? 마치 프리즘에 비친 빛이 똑같아 보이지만 그 색깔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처럼, 무지개 색깔이 다양한 것처럼 인간의 삶 속에 다양하게 하나님의 영향력이, 생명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공통적인 분모가 있습니다. 그것은 선한 자는 선한 삶으로 나타나고 악한 자는 악행으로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태양의 빛이 온 세상에 비치지만 그 결과가 다양한 색깔이 나타나는 것처럼, 예를 들면 태양의 빛이 그 살아있는 동물이나 식물에게 비치면 생동감이 넘치지만 썩어있는 그러한 곳에 비치면 더 부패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예. 인간이 그렇습니다. 인간이 인간의 생각 속에 어, 거짓이 들어오고 인간의 생각, 인간의 의지 속에 악이 들어오면 그 드러나는 모습도 다양합니다. 별의별 짓들을 다 합니다. 살인, 음란, 거짓, 어? 별의별 형태로 다양하게 악이 퍼져버립니다. 어떤 이들은 거짓말로, 어떤 이는 폭력으로, 어떤 이는 당짓는 것으로, 혈기 부리는 것으로, 남을 지배하는 것으로, 음란한 것으로, 이간질하는 것으로 다양하게 퍼집니다.
또 선이 들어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진리가 와서 선이 들어오는 것도 역시 그 선행하는 모습도 다양하게 퍼집니다. 이렇게 아, 인간의 모든 어, 삶은 어, 결국에 알고 보면 위로부터 받을 것인가, 아래로 반대편 어두움의 세계로부터 받을 것인가, 이 중간에서 인간은 영향을 받고 있으며 받는 대로 나타나는 결과는 다양하다. 또 여러 모습이다. 주, 중요한 것은 결국에 알고 보면 천국이냐 지옥이냐 선이냐 악이냐, 이, 이 갈등 안에 인간은 선택해야 된다는 존재라는 것이죠. 거기에 자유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